육일 오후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주식회사 아이에스씨, 아이에스씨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민생평화상황실 소득주도성장팀 일자리 현장 정책간담회에서 홍영표 원내대표가 발언을 하고 있다. 연합뉴스 더불어민주당이 소득주도성장 정책 성과 알리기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다. 최저임금 인상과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 등으로 제도적 큰 틀이 잡힌 만큼 소득주도성장 정책은 일정 부분 매듭을 짓겠다는 의도가 깔린 것으로 보인다. 당 정청이 최근 혁신성장을 띄우는 한편 재정확대, 생활비 절감 등으로 경제정책의 무게중심을 옮기려는 흐름과 무관치 않다. 민주당 민생평화상황실 소득주도성장팀은 육일 경기 성남의 한 반도체 기업을 찾아 경력단절 여성 고용 실태 등을 점검했다. 민 생경제 챙기기를 목표로 출범한 이후 처음으로 열린 현장 정책간담회에는 홍 영표 원내대표를 비롯한 원내지도부와 소득주도성장팀장을 맡은 한정애 의원 등 민생평화상황실 소속 의원들이 총출동했다. 홍 원내대표는 간담회 모두 발언에서 일자리 창출 문제는 문재인 정부의 가장 중요한 과제인데 아이에스씨는 여성 고용률이 사십 퍼센트에 달하고 경력단절 여성들이 다시 일을 하기 위한 일자리 창출에 대단히 중요한 모델이라 찾아왔다. 고 말했다. 홍 원내대표 는 그러면서 기업이 투자를 활성화시키고 혁신을 통해 경쟁력을 키우며 일 자리를 새로 만들고 있다. 면서 일자리 정책의 교훈이 됐으면 좋겠다. 고 강조했다. 홍 원내대표는 특히 포용성장과 혁신성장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다. 그는 간담회 마무리 발언에서 근로시간 단축, 최저임금 인상 정책이 기업의 부담이 된다는 점을 잘 알고 있다. 며 노동자 임금소득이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경제의 선순환 구조로 가야 한다. 우리나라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포용성장 쪽으로 가고 있다. 고 말했다. 간담회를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나서도 포용적 성장의 다른 한편으로는 혁신 성장을 해서 기업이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어떻게 정부가 뒷받침할 것이냐를 고민할 것이라 고 강조했다. 조배숙 민주평화당 대표가 지난달 이십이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 위원 국회의원 연석회의에서 자료를 살피고 있다. 연합뉴스 여권이 경제정책 기조 전환 움직임을 보이자 야권은 즉각 견제에 나섰다. 특히 내년 재정 지출을 두 자릿수 확대해 제이, 제이 노믹스의 성과를 키우려는 움직임에 제동을 걸고 있다. 조배숙 민주평화당 대표는 정부 여당의 재정 중독증이 심각하다고 원색적으로 비난했다. 조 대표는 일자리 추가경 정예산을 편성했지만 효과는 없었다. 며 돈 풀어서 경제가 나아지지 않자 더 풀겠다는 재정 중독 악순환이라고 비판했다. 기획재정부 차관을 지낸 송언석 자유 한국당 의원도 정부 서울청사 인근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재정 확대가 경제성 장률이나 소득 생산성 향상과 비교해 과도하게 가는 것은 조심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예산통으로 꼽히는 송 의원은 재정 건전성은 한번 허물어지기 시작하면 금방이라며 일본도 잃어버린 이십 년 당시 국가채무 비율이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육십 퍼센트대에서 사, 오 년 만에 백 퍼센트로 급증했다고 지적했다. 이동현 기자 엔에이엔아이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오케이아이엘비오 닷컴 성남는 이휘재 인턴 기자 한양대 국어국문.